미국 내 첫 에볼라 감염 환자인 마흔두 살의 남성 토머스 에릭 던컨이 현지 시간으로 지난 팔 일 오전 일곱 시 오십일 분, 베이징 시간으로 지난 팔 일 오후 여덟 시 오십일 분에 사망했다고 미국 텍사스 댈러스 텍사스 건강장로병원이 전했습니다.
医院当天发表声明说，在治 疗过程中，院方对邓肯 采取 了多种 药物治疗法，但都没有奏 效，最终邓肯不治身亡。
이날 병원은 성명을 발표해 던컨에게 여러 가지 약물과 치료 방법을 사용했지만 모두 효험을 보지 못하고 사망했다고 밝혔습니다.
据医院所属工作人员表示，邓肯。
병원이 소속된 텍사스주 위생부문은 던컨의 발병에서부터 사망까지의 속도가 전문가들의 예상을 초월했다고 밝혔습니다. 던컨은 지난 구월 이십일 서아프리카 국가인 라이베리아에서 미국으로 건너왔고 이십사 일부터 에볼라 증세를 보이기 시작했으며 이십육 일 처음으로 병원을 찾았으나 병명을 진단받지는 못했습니다. 지난 이십팔 일 병세가 악화된 후 구급차에 실려 다시 병원으로 갔으며 삼십 일에 미국 내 첫 에볼라 환자로 확인받았습니다. 던컨은 아프리카 이외의 지역에서 발견된 첫 에볼라 환자이기도 합니다. 병원에 입원한 후 던컨의 병세는 계속해서 악화됐습니다. 언론은 병원이 초기에 잘못된 진단을 내렸기 때문에 던컨이 치료받을 최적기를 놓쳐버렸다면서 에볼라 바이러스가 미국 내에서 확산될 우려가 커졌다고 이를 비난하고 있습니다. 현재 텍사스주에 살고 있는 던컨의 가족과 친지, 그리고 그와 직간접적으로 접촉했던 사람들은 격리시켜져 상태를 지켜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미국 질병통제 및 예방센터는 던컨은 약 백 명과 접촉한 적이 있으며 그중 십여 명은 감염 가능성이 높은 사람으로 분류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지금까지는 그들 가운데서 감염자가 발견되지는 않았습니다. 에볼라 바이러스가 미국 내에서 확산되는 것을 막기 위해 어니스트 백악관 대변인은 지난 팔 일 이번 주 말부터 뉴욕, 워싱턴, 시카고, 애틀란타의 다섯 개 공항에서 서아프리카에서 오는 모든 여객들을 상대로 체온 검사를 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밖에 지난 팔 일 미국 댈러스에서는 두 번째 에볼라 의심 환자가 나타났습니다. 그는 스스로 에볼라에 걸렸다면서 이미 사망한 던킨과 접촉한 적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병원은 그의 상태를 살펴보고 에볼라에 걸렸을 가능성이 희박하다고 전했습니다.